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레키 사용법을 알려드릴 진아입니다. 이렇게 오늘은 네 가지 등산 스틱을 가지고 왔는데요. 각각 타입이 조금씩 달라서 그걸 조립하고 해체하는 방법도 다 다르다고 해요. 저는 평소에 등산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등산 스틱은 아직 조금 낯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잘 모르는 제가 여러분과 함께 직접 이 등산 스틱들을 조립하고 해체하면서 어떻게 그 방법이 이루어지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사 단 접이식 스틱 또 조립하고 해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면 헐렁헐렁하게 되어 있는데 이걸 우선 고정을 시켜주셔야 됩니다. 딱 봐도 이렇게 끼우게 되어 있죠? 끼우고 또 끼우고. 근데 그냥 이렇게 사용하면 금세 또 이렇게 풀어지니까 이걸 단단하게 고정을 시켜주셔야 되는데 그 방법이 여기에 숨겨져 있습니다. 이 레버를 이렇게 열고요. 이건 별로 안 힘든 것 같아요. 제가 해도. 이 숨겨진 스틱을 잡아당기시다 보면은 쭉 그냥 잡아당기시다 보면 보이세요? 뭔가 굉장히 눈에 띄는 초록색이 나오는데 보면 여기에 LOCK, lock이라고 적혀 있어요. 이 락이 우리 눈에 보일 정도로 이렇게 보이면 보이세요? 고정이 되는 겁니다. 이 상태에서 아, 이제 잠겼으니까 레버를 닫아야지 하면 안 되시고요. 제가 그렇게 좀 여러 번 해봤거든요. 네. 이렇게 레버를 연 상태에서 이제 눈금을 보면서 길이 조절을 해주셔야 되는데 그냥 편하게 눈금을 안 보고 내 키에 맞춰서 이 팔이 직각이 되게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맞춰주신 다음에 레버를 잠가주셔도 됩니다. 이제 내 길이에 알맞게 또 안전하게 고정이 되어 있죠. 이렇게 고정을 한 다음에는 이 끈을 또 조절을 마지막으로 해주셔야 되는데 끈 보면은 맨 위에 끈 그리고 그 아래 중간 끈 두 개가 연결이 되어 있고요. 여기에 이제 손목을 넣으시면 돼요. 또 마지막으로 혼자 이렇게 따로 놀고 있는 아이가 맨 아래에 이렇게 끈이 달려 있는데 우선은 맨 위에 끈으로 이 끈을 조절할 수 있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. 이 끈을 위로 좀 힘껏 올려주시면 딸깍 소리가 나면서 이제 조절을 하실 수 있는데요. 저는 보니까 스트랩을 조금 더 줄여야 될 것 같아서 그럴 때는 이 맨 아래 끈을 잡아당겨 주시면 끈이 좀 짧아지게 됩니다. 반대로 들어가기가 너무 힘들어 싶을 때는 이 중간 끈 있죠? 중간 끈을 잡아당겨 주시면 이렇게 헐렁하게 길이가 좀 늘어나게 됩니다. 어, 저는 제 손에 맞춰서 이렇게 조절을 해주고요. 그냥 사용하시면 안 되고 아까처럼 다시 맨 위에 끈을 반대 방향으로 아래로 힘차게 잡아당기셔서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. 정말 마지막으로 이렇게 스틱 아래부터 위로 올라오는 방향으로 손을 끈에 넣어주시고 잡으셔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등산을 다 즐겼다 이러면 이대로 가져갈 수는 없겠죠. 너무 번거롭잖아요. 또 이거를 핸드백에도 쏙 들어갈 수 있을 만큼 다시 해체를 해주시면 되는데 해체 방법은 정말 쉬워요. 레버를 다시 열고 아까 우리가 보면은 잡아당기면은 이 초록 부분이 계속 나와 있잖아요. 이게 이 부분이 계속 잠겨 있다는 뜻인데 편하게 한 번 더 딸깍 해주시면 네, 보이시죠? 초록 부분이 안으로 숨겨지면서 사라지게 됩니다. 그러면 이게 이제 고정이 풀렸다는 뜻이거든요. 우선 이 길이 조절을 하는 마디부터 쭉 닫아서 이 거추장스러운 레버부터 정리를 딱 해주시고요. 아까 고정을 풀어놨으니까 쉽게 쉽게 빠집니다. 이렇게 접어서 간편하게 뭐 가지고 계신 가방에 넣고 네, 가면 되겠죠.